Welcome to 워리어 오락실. 안녕하세요, 워리어 오락실의 사장 워리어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Welcome to 워리어 오락실을 외쳤는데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오랜만에 순환박격덱 랭킹전을 한번 돌려볼까 합니다. 오프닝부터 시작해서 정말 오랜만에 과거로 여행을 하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제가 지금 근 한 달 만에 순환박격덱을 써보는 것 같은데 순환박격덱이 요새 힘들긴 하지만 이길 수 있다는 희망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순환박격덱 랭킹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성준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요거 어, 자, 이렇게 해도 되나 나? <laughs> 자, 이따 박격포 받으러 한번 가보고요. 자이언트 있으니까. 몰라, 승부 보자. 잠깐만, 쌍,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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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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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렇지. 자, 이거는 한 대, 저, 저 정도만 해주고 버려줍니다. 야, 통, 야, 통나무 빨리 굴렸어. 야, 그게 아니라 이거 통나무를 빨리 굴렸어야 돼. 나 멍 때리고 있었어. 야, 통, 야, 통나무 빨리 굴렸어. 아, 통나무 안 굴렸지? 아이, 통나무 좀만 빨리 굴렸었는데 이거 이 정도까지 데미지 안 입었는데. 아, 나 왜 멍 때리고 있었지? 아, 여러분들 게임하다 멍 때리시면 안 돼요. 이렇게 됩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버려야겠다. 이거 이거 밖에 버리고 수비를 하자. 상대 너무 무리한 거 아닌가요? 저희 밖에 또 들어가지고요. 상대 무리해서 지금 엘릭스 없을 것 같거든요? 자이 안 나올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 잠깐만. 야야야, 빨리 빨리. 아씨. 아, 이 반응속도, 씨. 아, 반응속도, 아. 한탄이 나온다. 이런 반응속도라니. 자, 이제 기사. 자, 이쪽 박격포. 자, 한번 수비하고 갑니다. 자, 이쪽에 박격포 설치해주고 토네이도로 끌어줍니다. 상대 잘 뽑을 거거든요? 그렇죠? 아, 이게 예상했는데, 예상했는데. 아, 안 돼! 아, 야, 잠깐만. 뭐야? 저 요걸 안 끌렸어. 이런, 씨. 자, 바로 박격포.
자, 필살기 들어갑니다. 아, 잠깐만, 기사 뽑을 게 아니잖아 지금. 야, 로켓 뽑아야지. 야, 바보마트 플레이를 한 세 번 정도 했는데 그래도 이겼다. <laughs> 야, 이제 힘들다. 야, 이 클래시로얄 왜 이렇게 힘드냐. 자, 해골병사 일단 갈라줍니다. 상대 안 뽑으니까 아처도 갈라주고요. 나 그냥 박격덱 할 때 그냥 막 뽑는 게 편하더라고. 네, 통나무 쓰고요. 상대 기블린 같으니까 바로 박격 압박 들어갑니다. 토네이도? 어, 그래, 상대 똑똑한데요? 어, 근데 이거 아처가 데미지가 엄청 들어가죠? 저거 통나무로 안 되는데? 자, 저 아처. 자, 박격포 데미지 들어가죠? 게이드. 자, 통나무 굴려주고요. 오, 이득 많이 봤어요. 잠깐만. 오, 그렇지, 게이드. 상대가 한 번에 고블린 해주는 바람에 얼음 정령 완전 제대로 들어갔죠? 아, 순환 안 돌았는데 어쨌든 이득 많이 봤고요. 자, 이 정도 데미지 차이면 서로 로켓이 있어도 전 로켓질을 할 수 있고 상대는 할 수 없거든요? 자, 이거 또다시 박격 들어갑니다. 원래 같은 방향으로 들어가는 게 좋은데 고블린, 고블린 덱 상대할 때는 요건 뭐 어쩔 수 없지 뭐. 자, 저 아처. 자, 요거는 아처가 있기 때문에 잠깐만. 아, 얼음 정령, 얼음 정령 좀 살짝, 아, 야, 저게 임페타워에 안 들어가네? 얼음 정령이. 나 들어가는 줄 알았네, 당연히. 자, 이쪽 박격포 다시. 상대한테 계속 압박 줍니다. 일 분 타이밍 전까지는 압박 줘야 돼. 아, 예, 예, 야, 이거, 이거 게임 망할 뻔했는데? 자, 이쪽 기사. 어, 로켓? 어, 그래도 두 대까지 게이드. 자, 상대가 로켓을 썼기 때문에, 자, 이거 아이스 스피릿으로 요거 해주고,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해골병사로 이렇게 막아주고요. 자, 막아주고, 자, 박격 이거 가운데 설치해놓고 정원이 타임 들어가줍니다. It's 정원이 타임! 자, 이렇게 정원이 타임 들어가주면 상대 할 게 없어. 기블리는 이거 박격 가운데 있으면 아무것도 들어올 게 없죠? 그쵸? 로켓질 해주는 수밖에 없는데 이미 나도, 나도 로켓 있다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실수했다. 여러분, 이런 실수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실수했다 게임 터집니다. 대체 기사 뽑아주고요. 자, 이제 다시 해골병사 다시 로켓 때려주고요. 자, 이제 괜히 princess에, 자, 이제 princess에 굳이 통나무 써줄 필요 없어. 안전하게, 안전하게 여기다 써주고요. 자, 상대 이렇게 혹시나 올, 낚시 올지 모르니까 요렇게, 그렇지, 얼음 정령까지 뽑아주면 소용이 없죠. 자, 로켓으로 정원이 타임으로 마무리.
아, 좋다. 아, 오랜만에 기블린 만나니까 속이 다 풀리네. 자, 이거면서 일단 갈라주고요. 자, 박격포 그냥 바로 설치할게요. 그냥 눈치 보지 않아 난. 자, 아이스피릿. 응? 토네까지 그냥 썼어요. 데미지 더 주고 싶어서. 상대가 얼음을 썼기 때문에 데미지 더 주고 싶어서. 근데 생각해보니까 상대 호그 아닐까? <laughs> 나 지금 멍청한 짓 한 것 같은데? 자, 이거 다시 해골병사. 상대 덱이 뭐지 근데? 자, 다시 박격포. 바바리안은 이제 또 뒤에서? 아, 벌룬, 벌빙. 아, 벌빙. 야, 근데 벌빙은 예상 못했다 솔직히. 자, 이거 또 박격포 들어와요. 이거 생각보다 빠르게 돌아옵니다 박격포가. 아, 상대 파볼이네요. 베드까지 있어? 잠깐만. 오, 빙결을 여기다가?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아니다, 아니다. 이거 확률 없는 도박을 시도하지 말자. 나 지금 베이비 드래곤의 얼음 정령 쓰고 킹타 한번 열어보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너무 확률 없는 도박 같았어. 자, 이렇게 써주고요. 자, 이제 로켓각 나왔죠? 타워 터지겠네요 저거. 잘 친구가 안 막으면. 자, 이거 이쪽에 어그로 끌어주고, 자, 이쪽 아처. 자, 토네 있기 때문에, 자, 이거 가운데로 왔잖아요? 어, 일단 타워 깼고요. 자, 가운데로 왔으면 토네로 킹타로 끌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상대 빙쓰기 굉장히 애매해져요 이제. 자, 상대 망했죠 이제 거의. 저쪽에 기사. 자, 요거는 아이스피릿 꺼내주고, 자, 이쪽 아처 갈라준 다음에, 자, 요거 과감히 로켓으로 제거해줍니다. 자, 토네이도. 자, 이렇게 하면 시간 없죠 상대 이제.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무난하게 오천삼백 달성하면서 벌빙한테 승리. 역시 박격은 순환이 빨라서 제맛이야. 야, 나 근데 박격 쓰니까 점수가 오르는데? 요새 박격 안 좋다고 박격 안 썼는데 박격 쓰니까 등수가 팍팍 오르는데? 자, 제가 이렇게 해서 이천사백칠 등까지 일단 올라왔고요. 그리고 지역 랭킹도 구십사 등으로 백 등 안으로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제가 요새 랭킹 올리기가 상당히 힘들었는데 역시 박격덱을 워낙 오래 써서 그런지 박격덱 쓰니까 랭킹이 쭉쭉쭉쭉 올라와 버리네. 어, 저, 저도 되게 신기했어요. 박격덱이 좀 힘들긴 하지만 질 것 같은 덱을 무조건 비기고 그리고 이길 수 있는 덱 확실히 잡아주니까 역시 점수 올리기에는 이만한 덱이 또 없어. 여러분들도 플레이 참고하시고 박격덱으로 점수 많이 올리시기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또 다른 랭킹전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